8월 25일 수요일 새벽 3시 52분을 향하고 있는데요. 금천저널은 금천 구민들께 좀 모르고 있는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직접 이렇게 취재해 나왔습니다. 호압사 입구 아시죠? 벽산아파트 입구에 보면 호압사라고 있잖아요. 입구 앞에서 첫차 버스가 4시에 출발하는 버스가 있습니다. 새벽 4시에 출발하는 버스가 있는데, 호압사 입구에서 그 다음에 사당역, 그 다음에 고속터미널역, 그 다음에 강남역까지 가는 버스인데요. 이 버스는 특이하게 첫 차가 4시에 출발해서 또 막차가 또 40분만 더 끝납니다. 13분 배차로 가는데 총 3대가 움직이는 건데요. 8541번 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천 구민들이 또 모르고 있는 정보가 있을까봐 연락 제가 직접 왔는데요. 8541번이라는 버스가 있는데 이 버스는 새벽 4시에 출발해서 또 40분간만 딱 운영하는 버스입니다. 그래서 호압사 입구에서 사당역, 또 고속터미널역, 또 강남역까지 가는 버스인데 그 버스를 직접 한번 저희가 취재차 나왔습니다. 호압사 입구에서 새벽 4시에 강남역으로 가는 버스가 있다는 걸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있습니다. 근데 참 이 버스가 특이하게 어떻게 4시에 첫 차가 출발해서 딱 3대만 운행합니다. 3대만. 4시 40분이 막차입니다. 13분 간격으로 그 배차 시간이 있는데요. 이 버스는 호압사 입구에서 그 다음에 사당역, 그 다음에 강남 고속터미널역, 또 그 다음에 강남역까지 가는 버스입니다. 8541번 새벽 4시에 있다는 거 금천구 주민들 알았나 몰랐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첫 손님이 아직 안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떠나고 있습니다. 호압사 입구 떠나고 있습니다. 4시가 되니까 정말 좀 떠나고 있습니다. 첫 차가 4시에 정확히 떠나고 있습니다. 호압사 입구에서 그 다음에 저 버스는 사당역, 고속터미널역, 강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4시가 되니까 첫 차가 떠나는데요. 손님을 한 명도 태우지 못하고 떠나고 있습니다.